저보다 어린 분들도 남성분들이 계신가요? 잘생긴 사람이 좋고요. 이렇게 솔직해도 되나요?
대놓고 홍보, 오늘은 우리 산업이부의 막내 오수연 기자랑 함께합니다. 어, 소개팅 좀 많이 해요?
절레절레.
안 하고 있어요? 소개팅 부탁하기도 민망하지 않아요?
네, 맞아요. 하도 많이 부탁하니까 너는 왜 그렇게 많이 따지니?
음. 네, 해도 안 되고.
맞아요. 외로운 영혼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
네. 오, 어디죠?
결혼정보회사 가연.
저도 정말 궁금한데요. 지금부터 저희가 결혼정보회사에 상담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어서 오세요. 너무 잘 오셨어요. 수연님이 어떤 타입을 좀 좋아하세요?
사실 잘생긴 사람이 좋고요. <laughs> 이렇게 솔직해도 되나요? <laughs> 저보다 어린 분들도 남성분들이 계신가요? 보통 여기는 결혼 생각하고 오셔서.
수연님께서 이제 능력이 좋으시면 어, 연하도 만나실 수 있는데 <laughs> 어, 원하시는 직업군이 어느 정도 되실까요?
네. 일단 저는 기자는 좋아하지 않고요.
음, 네네.
제가 기자지만.
네네. 네.
<laughs> 네.
수연님이 좋아하는 취미나 색깔이나 아니면 나는 그냥 활동적이고 젊은 우리 연하의 이쁜 그런 남자.
네.
<laughs>
직업이나 뭐 키, 학벌, 집안 이런 것만 보는 줄 알았는데 취미나 이런 성격 이런 것도 맞춰주시네요.
네네. 네. 네네. 예예. 직업이나 뭐 학벌 이런 거 맞추기는요, 사실 너무 쉬워요.
네.
내가 가장 원하는 어떠한 사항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제가 잘 들어보고 가려운 부분을 좀 긁어드리면 수연님도 결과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는 있죠.
아, 네. 아, 막 술, 담배 이런 것도 이렇게 해주시나요?
그럼요. 어, 홈페이지상에서 본인의 상세 정보를 다 체크를 하시고요.
아, 네. 아, 근데 인터넷에 돌아다니다 보면 결혼정보회사 뭐 등급표 이런 게 있잖아요. 그게 실제로 있는 건가요?
그렇지는 않고요.
네.
이런 경우가 있어요. 어떤 여성이 왔는데요. 뭐 다 괜찮다고 좀 말씀을 하셨는데 본인 스펙보다 떨어지는 친구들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성향이 되게 좋으시기 때문에 제가 연하에 정말 멋진 분을 해드려서 팔월에 성공을 하셨어요.
아,
네.
어,
본인이 좀 괜찮은 사람이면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다.
네.
아, 그리고
괜찮은 사람을 바라기 전에 제가 먼저 <laughs> 괜찮아져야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본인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면 저희가 독려해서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다.
네. 네. 아, 네, 네.
<laughs>
그래서 아직도 이 결혼정보회사에 오는 게 좀 망설여지시는 분들이 또 계실 것 같거든요. 그런 분들에게 주저하지 말고 오시라고 한마디 해주실까요?
네네. 스펙을 공부를 하는데 큰 돈을 많이 들이고 여태까지 노력을 했잖아요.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자기 인연을 찾는 데에서는 노력들을 좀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을 노력해야 되는지, 내가 원하는 게 과연 어떤 것인지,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 일단은 오셔가지고요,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.
네.
마음 편하게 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한번 와보세요.
네.
네. <laughs>
결혼정보회사 가연에 와서 우리 수연 기자 직접 상담을 했는데 어땠나요? 음.
조금 부담스러운 마음이 있었는데 와보니까 진지하고 확실한 소개팅인 것 같아요.
음.
적극 추천합니다.
적극 추천합니다. 오세요.